혹시 취미로 레고 한번 시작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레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 또 어디다 넣어? 근데 왜 그랬을까 내가. <laughs> 내가 왜 이 시리즈를 산다 그래가지고. 아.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레고는 재즈클럽이라는 건물 레고예요. 지금부터 제가 왜 이 레고를 사지 말라고 하는지, 그리고 도대체 이 레고가 어떤 레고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건물은 modular라고 해요. 일 년에 진짜 딱 하나만 나와요. 매년 일월 진짜 제아의 종소리 울리면 레고 홈페이지에 딱 떠 있어요. 저는 일월 일일 아침에 레고스토어 오픈런에서 겨우 구해왔어요. 이 modular 시리즈가 이천칠 년부터 십육 년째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요, 이천십이 년부터 이 시리즈를 모았는데요. 그 혹시 영화 인터스텔라 보셨나요? 제가 웜홀로 들어갈 수 있으면 그때 처음으로 이 modular 시리즈 구매했던 때로 돌아가서 극구 말리고 싶습니다, 진짜로. 하... 어쩌다가 진짜 이렇게 됐지 내가. 일단 이 건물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왼쪽이 재즈클럽, 오른쪽이 피자 가게예요. 일단 재즈클럽부터 보시면 이 위쪽은 붉은색 벽돌로 된 건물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신기한 게 건물 전체가 색깔이 하나가 아니라 <laughs> 옆에 보시면은 앞에 그냥 파란색 느낌만 내놨어요. 그리고 이쪽은 오렌지색 블럭이 들어가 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뒤쪽도 보시면 이렇게 어, 단조롭죠? 색깔이. 제가 이 건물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바로 이 재즈클럽이라고 써져 있는 간판이었어요. 간판 보시면 영어 알파벳으로 들어가 있고, 제가 시카고 한번 갔던 적이 있거든요. 그 미국 거리를 걷다 보면은 이런 극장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런 간판을 주황색으로 잘 표현해줬어요. 진짜 실제로 이 네온사인 빛이 <laughs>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네온사인 느낌이 물씬 난다는 거. 이 위쪽은 거기다 소세지 브릭. 이 소세지가 요즘 자주 보이죠? 저번에 에펠탑에도 소세지가 많이 들어갔었는데 소세지 브릭으로 간판 위쪽을 저렇게 표현해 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한 가지 더 있어요. 일 층 입구 쪽 위에 있는 간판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Live Music All Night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마술쇼가 같이 진행된다고 해요, 이 장소에서. 제가 아까 재즈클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laughs> 실제로 재즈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재즈 포스터 트럼펫 불고 있는 게 사람이 아니라 레고 피규어야. <laughs> Live Music Every Friday, 매주 금요일날 하는 그 공연인 것 같아요. 역시 불금은 전 세계 불문하고 다들 즐기는 어, 불금인가 봐요. 그리고 작은 매표소가 일 층에 이렇게 덩그러니 있습니다. 몇 명이에요? 아이 하나, 어른 하나요. 네, 손님 여기 있습니다. 들어가시는 분은 오른쪽이에요. 들어가실 때 핸드폰 진동 모드 꼭 해놓으시고요. 매표소 아래쪽에는 알록달록한 타일이 깔려 있고요. 요런 디테일한 부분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건물 위쪽에 이렇게 자동차 바퀴 휀다 아시죠? 그 휀다에 쓰일 만한 부품을 가지고 이런 식의 문양을 만들어줬어요. 이 서양을 한 번이라도 여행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길 걷는 것 자체만으로 그냥 감성 쩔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거기다가 이렇게 진짜 리얼 레고 시티 자동차 휀다 부품 가지고 건물의 그 창문 모양을 이 위쪽을 이렇게 잡아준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딱 이렇게만 보면은 조금 너무 투박하잖아요. 그래서 갬성도 한 스푼 넣어놨다는 거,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놀랐던 게 뭐냐면은 이 창문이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하나요? 그걸로 되어 있어요. 다만 이 안쪽에서 빛이 나지 않으니까 잘 안 보인다는 거. 실제로 이렇게 제가 지금 강력한 해바라기 라이트로 이렇게 쏘고 있음에도 여기 살짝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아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감성이 물씬 나오는 라이트 같은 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래쪽에서 약간 비가 추적추적 오는 그날 이 재즈 클럽의 불빛이 살짝 들어오면은 또 그만한 또 미국 감성 없죠. <laughs> 옥상에는요 아무것도 없어요. Nothing but 다람쥐 한 마리 있어요. <laughs> 귀엽지 않나요? 근데 진짜 서양에는 건물에 다람쥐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나 봐요. 저번에 제가 리뷰했었던 롤러코스터에도 다람쥐 한 마리가 싹 들어와서 문제를 일으켰었잖아요. 바로 그 다람쥐일지도 모르겠네요. 여기에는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가 거꾸로 꽂혀있는 듯한 모양의 로켓 추진체가 거꾸로 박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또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예쁜 무늬가 됩니다. 거기다가 이 아래쪽에 그냥 이게 단순히 재즈클럽만 있는 게 아니라 테일러 샵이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테일러 샵 간판. 우리 왜 결혼하신 큰형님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정장을 맞춰 입을 수 있는 이 테일러 샵이 저렇게 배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테일러 샵 간판과 깔맞춤으로 문도 약간 라벤더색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라벤더색 문을 열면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나옵니다. 이 내부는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안 나가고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건물은 두 개의 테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피제리아라는 피자 가게 건물이에요. 근데 저 아쉬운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피자 가게에 간판이 없습니다. 단순히 그냥 저렇게 이탈리아 느낌이 나는 차양막? 저 차양, 차양이라고 하나요? 저 부품 가지고 이 건물이 피자 가게라는 거를 어느 정도 유추해야 됩니다. 내가 길 가다가 피자가 먹고 싶은데 저 차양막 하나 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로등, 하얀색 가로등 하나가 있는데 이 가로등이 그 레고 모듈러 시리즈의 또 그 아이콘이라고도 불리거든요. 잠깐 빼놓을게요. 촬영하는데 방해되니까. 이 피자집 앞에는 이 밖에서 피자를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파라솔이 하나 쳐져 있고요. 빨간색 의자도 두 개 보이네요. 이 파라솔 문양은 요 차양과 세트인가 봐요. 같은 집에서 맞춘, 맞춘 것 같아요. 요것도 스티커가 아니라 프린팅으로 되어 있어요. 아, 제가 미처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여기 전부 다 프린팅 타일입니다. 스티커 아니에요. 이런 부분은 아주 칭찬해. 피자집 일 층은요 저렇게 타일이 깔려 있어요. 알록달록 타일이 배치되어 있고 들어가는 입구가 보이면서 이탈리아 느낌이 나는 차양막, 그리고 위쪽에는 라벤더 나무가 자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런 난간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우리 그 저런 집게 브릭 많이 쓰잖아요. 저런 브릭을 활용해서 난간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건물 좀 이 창문들이 전부 다 좀 깊이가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위쪽에는 약간 칠십, 팔십 년대 지어진 한국 연립주택의 느낌도 좀 어느 정도 나죠. 네, 저런 부분 보면서 제가 어렸을 때 살던 집이 떠오르더라고요. 입구 쪽에는 작은 덩쿨 식물을 또 기르고 있어요. 덩쿨이 좀 올라올 수 있게 벽을 쳐서 감성이 듬뿍 담긴 꽃을 기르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놀란 게 뭐냐면요, 옥상에서 아니 식물을 키우고 있더라고요. 식물원이 옥상에 있어요. 근데 이 식물원이 <laughs> 열립니다. 열면은 안에 뭐 당근이며 토마토, 갖가지 채소들을 기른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이 토마토 길러가지고요, 토마토 소스 만들어서 바로 피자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내 수공업이 가능한 피자 가게라는 거죠. 그리고 이 옥상에는 굴뚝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 굴뚝이 화덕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진짜 그 모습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리고 뒤쪽, 실제로 이 뒤쪽 아무것도 없어서 좀 밋밋하다고 넘어가시는 분들 진짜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있잖아요, 뒤에 놀라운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 뭔지 아십니까? 저 이거 밖에서 봤을 때 딱 소화전인 줄 알았거든요. 소화전 아닙니다. <laughs> 화덕피자 만들 때 장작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 장작들을 이렇게 뒤에 보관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깨알 디테일. 모듈러 시리즈는요, 제가 잠시 뒤에 진짜 놀라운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 때문에 진짜 끊을 수 없는 그런 마성의 매력이 있다고나 할까? 그냥 이게 단순히 건물이면요, 저는 구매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뚜껑이 <laughs> 열립니다. 근데 얘네가 얼마나 악독하냐면은 이 안에도 전부 다 이렇게 하나씩 꾸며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꾸며진 거에 영혼을 갈아 넣었습니다. 보이십니까? 아니다, 이거는 제가 일 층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뚜껑 덮어. 어. 레고 처음 하신 분들은 이거 보면 까무러칩니다. 진짜 이 시리즈. 와, 이, 이런 게 다 있네? 나도 하나 사볼까? 하는 마음 무조건 들거든요. 진짜 한 번 더 꼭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씨. <laughs> 이렇게 열립니다. 이게 건물이. 이 안에 전부 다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잠깐 요 간판을 떼놓고 보여드릴게요. 일 층은요, 재즈클럽 무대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실제로 드럼이나 색소폰 그리고 이런 스포트라이트까지 전부 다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 드럼이나 색소폰의 위치를 옮길 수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빼가지고 내가 이 드럼 뒤에 피규어를 안 쳐도, 안 쳐도 되고. 귀엽죠? <laughs> 이 맛에 레고 하지. 네, 여러분들 쇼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드러머 입장해 주시고요. 베이스 그리고 싱어까지 완벽한 삼박자를 갖춘 quartet이 완성이 됐습니다. 재즈 quartet이 아니라 재즈 트리오죠. 세 명이니까요. 이제 여러분들은 멋진 무대를 즐기실 일만 남았겠어요. 아이 좋아라. 사람들 이렇게 술 마시면서 먹을 수 있게 테이블이랑 의자도 구비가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앞에 티켓 보이시죠? 아까 티켓 판매 부스 거기랑 이어져 있네요. 이쪽에는 작은 약간 미국식 벽등도 걸려 있고요.
재즈바에서 술만 먹으면 재미없잖아요. 옆에 피자 가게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술집 일 층이랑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화덕이 있어요. 이 화덕 안에서 피자를 맛있게 구워가지고 이 밖에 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 화덕 앞에 이거 보이시나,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요거 요거 이런 디테일까지 다 살아 있습니다. 이거 뭐, 뭐, 뭘까요, 이거? 레고 시티에 보트 들어있는 거 보면 보트 노젓는 거, 노젓는 브릭이거든요. 근데 이걸 피자 뜨는 삽으로 저렇게 놔뒀어. 그리고 자세, 자세히 보시면 저 화덕 아래쪽에는 건물 뒤쪽에 있었던 장작 보이시죠? 그 장작들을 이렇게 바로 넣을 수 있게 대기시켜 놨습니다. 벽 쪽에는요, 갖가지 소스들도 보이고 작은 환풍기 구멍도 보이네요. 이쪽에서 피자 냄새가 나올, 날까봐 이 재즈클럽 쪽에도 환풍기가 하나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놀랐던 게 뭐냐면은 실제로 여기 카운터 쪽에서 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피자에 들어가는 도우, 소세지, 파슬리나 치즈까지 다 있고요. 이쪽에는 완성된 피자가 한 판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막 주문을 받고 나가는 피자 같아 보이네요. 이쪽에는 캐셔가 있고요. 자, 이 층을 한번 봐볼게요. 약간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이 층은 이렇게 건물이 재즈클럽 하나, 그리고 피자 가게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떨어져, 떨어져요. 이거 보면은 아, 이 레고를 무조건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무조건 드실 거예요. 작은 사무실을 만들어 놨어요. 의자며 저런 전화, 옛날 전화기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스탠드, <laughs> 거기다가요 턴테이블, 저 턴테이블까지 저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와, 보이시죠? 그리고 벽에 작은 액자가 하나 걸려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이 층 공간은 요 재즈클럽 매니저가 일하는 사무실 같은 느낌이에요. 공연에 관련된 문의 전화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공연 설명을 해준다든지 사무적인 공간인 거죠. 그리고요, 이거 보세요. 아까 제가 테일러 샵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테일러 샵이 피자 가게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혹시 레고 재봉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실제로 레고 옷을 만들어주는 재봉틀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움직이진 않습니다. 네. 원래 우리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 가면 꼭 재봉틀 봤잖아요. 그 재봉틀이 저렇게 작은 레고 브릭으로 조립이 되어 있어요. 제가 떼서 보여드릴게요. 와, 보이십니까? 저 대림창고 가야 볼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의 재봉틀이 그대로 있습니다. <laughs> 귀엽죠? 이쪽에는요, 약간 이케아에서 파는 네, 이만 오천 원짜리 스탠드 약간 있고요. 와, 제가 어떤 디테일에서 놀랬냐면요, 요 장면에서 진짜 까무러칠 수밖에 없었어요. 테일러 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양장점. 원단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원단을 이렇게 잘라서 옷을 만드는데 이 빨간색 원단 보이시죠? 원단이 여기 풀려 있어, 이만큼이. <laughs> 진짜 변태들이에요. <laughs> 이거 보세요. 와, 황금색, 초록색, 파란색 원단은 그대로 있는데 옷 만드는 공장 가면은 살짝 풀려있는 저런 느낌 아시죠? 그거를 그대로 표현해 줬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서랍이 보이고요. 이쪽은 제가 미스터리한 게 피자 만드는 연기가 이 양장점으로 다 들어갈 텐데, 아니 그러면 이 양장점에서 옷 만드는 사람들 옷엔 다 피자 냄새가 배있는 거 아닐까요? 제가 원하는 옷이네요. 여보, 오늘 저녁은 피자 어때?
어. 그리고 작은 마네킹이 있습니다. 실제로 옷을 만들고 나면 옷을 걸어놔야 될 때가 필요하잖아요. 저 마네킹이 <laughs> 요 작은 레고 브릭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모듈러 시리즈를요, 하나도 없는 사람은 있어도 하나만 갖고 있는 사람은 없대요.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저 친구 뒤에 있는 건물은 저건 뭐지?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이천칠 년에 나온 modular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나온 modular를 한 번에 전시해놨습니다. 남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이 친구가 이천칠 년에 나왔던 카페 코너 제품이고요. 이 친구가 이천팔 년에 나온 그린그로서 야채 가게. 이 친구가 이천구 년에 나온 소방대. 실제로 저 안에 여기 불 끄러 가는 소방차가 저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에 백화점으로 나왔어요. 샵이라고 적혀있죠. 피규어 양손 가득 쇼핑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천십일 년에는 펫 샵이라고 애완동물 가게로도 나왔고요. 이천십이 년에는요, 가장 높은 modular라고 해서 시청이라는 건물이 나왔어요. 여기 천팔백구십일이라는 숫자가 써져 있는데 이게 레고 초대 회장님 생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천십삼 년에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테마랑 비슷해요. 극장 건물이 나왔어요. 이천십사 년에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파리지앵 레스토랑이라고 이탈리아 음식점 네, 건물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탐정사무소라고 해서 명탐정이 일하는 사무소 건물이 출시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아 요거 요, 요 친구인데 요, 요 브릭뱅크라는 은행 건물이 나왔어요. 이천십칠 년에는요, 모듈러 십 주년이라고 해서 어셈블리 스퀘어라는 종합 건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다이너라는 식당 건물이 나왔고, 이천십구 년에는 차량 정비소 건물이 나왔어요. 실제로 이 앞에 이렇게 주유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주유소. 이천이십 년에는 서점 건물이 나왔어요. 이 서점 건물은 이렇게 양쪽 두 개 건물이 나눠져요. 근데 이 친구는 건물이 나눠지지 않아요. 그게 좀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에는 경찰서 건물 나왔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요 레고 부티크 호텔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삼 년 요 재즈클럽 건물이 나왔고요. 어씨, 간판 어딨어? 에헤이, 야. <laughs> 간판이 없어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잘 간수하셔야 됩니다. 아, 맞다. 사지 말라고 했지, 내가. 재즈클럽 쪽은 마지막 삼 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laughs> 재즈 악단의 휴게실이라고 해요. 실제로 저렇게 노란색 소파가 있고 뒤쪽에는 커다란 음표 그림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악보를 받칠 수 있는 악보 받침대, 쉬면서도 목을 풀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반대편에는 내가 이제 꽃단장을 할 수 있는 화장대가 하나 걸려 있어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실제로 이 화장대는요, 가운데 거, 거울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거울, 어, 아무것도 안 비치네. <laughs> 어쨌든 거울 느낌이 나니까. 그리고 옆에 복도로 이동할 수 있는 문이 하나 붙어 있고요. 복도에서 또 옥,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하나 보여요. 그리고 그 사다리를 타고 옥상으로 올라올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죠.
귀여워. 깨알 디테일. 이 제품 피규어가 일곱 개가 들어있어요. 여기서부터 악단 단원들, 연주자 두 명, 키 한 명은 콘트라베이스 <laughs> 블럭을 들고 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 귀에다가 인이어 이어폰도 꽂고 있어. 거기다가 이 등에 이 콘트라베이스 케이스를 <laughs> 메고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공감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드러머고요. 이 사람은 재즈클럽 주인이래요. 여자 주인. 그리고 이쪽은 테일러 샵에서 일하시는 분, 가위를 들고 있죠. 그리고 재즈 단원의 싱어, 여자 가수분이 진짜 이 옷이 화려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양장점에 이 아저씨가 맞춰줬나? 둘은 아마 그렇고 그런 사이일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특이한 게 마술사 피규어인데요. 이 마술사 그냥 덩그러니 이렇게 피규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laughs> 이것 좀 보세요. 마술사의 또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천, 이 알록달록한 스카프가 막 옷 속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마술쇼 보신 분들. 그리고 모자, 이 중절모 모자에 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절모에서 이 꽃도 나오고 토끼도 튀어나온다는 거죠. 뿅! 그리고 이 마술사 피규어는 헤어 파츠를 빼고 무대에 있을 때는 이런, 이런 식의 쇼도 진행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줄 수 있네요. 그리고 피자 배달하는 아저씨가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방금 피규어가 일곱 개 들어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덟 개 들어있어요. 피규어. 피자집 사장님, 요리사의 연륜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요리사까지 총 여덟 개의 피규어가 들어가 있고, 제가 가장 <laughs> 좀 눈여겨봤던 거는 이 녹색 스쿠터, 베스파 스쿠터 아시죠? 그 베스파 스쿠터가 레고 역사상 처음으로 초록색 스쿠터가 여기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스쿠터를 얻으실 분은 이 건물을 사야 되는 불상사가 생길지도 모른다는 거죠. 제가 정말 솔직하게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두 가지 테마의 건물로 나오는 것보다 한 가지 테마에 몰빵하는 건물을 좋아합니다. 실제로 이 건물이 이렇게 떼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두 개 건물 색깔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뭔가 일관성이 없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마음도 좀 들었어요. 아니, 그리고 솔직히 가격이 삼십만 원이에요. 이십구만 구천구백 원. 원래 레고 모듈러 건물 시리즈가 이 정도 급이면 이십 한 사, 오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레고 가격이 인상됨에 따라서 어, 금액이 삼십만 원까지 올라버렸다는 거. 하... 네. 할 말한. 그리고 지금 이 리뷰 보시고 이 건물 하나만 사봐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마음 단단히 먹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친구 전에 나왔던 열여섯 개의 건물을 다 모아야 될지도 모르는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어요. 나는 그냥 한두 개만 사면 돼 라고 말씀하신 분들, 거진 지금 열 개 이상의 건물을 보유하고 계시는 레고계의 부동산 큰손들이 되셨습니다. 제 얘기 아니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레고 모듈러 시리즈 건물을 모은다는 건 collecting에 들어가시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리고 <laughs> 연말에 모듈러 세일 들어가면은 꼭 굳이 지금 구매하지 않더라도 연말쯤에 구매해 보는 것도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피자 가게 아니 <laughs> 오늘의 재즈클럽 제품 리뷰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긴다면 성... 아 잠깐만, 이제, 이제 이거 안 할래. 오늘도 조심스럽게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길까 말까 했다면은 성공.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굿바이.